오늘 남자 사주 한번 준비해봤고요.
네.
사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분이 성격 자체가 조금 예민한 면도 있지만은 예리한 면도 있거든요. 내가 사람을 볼 때라든지 말을 할 때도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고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내가 예민하고 남들한테 보여지는 거라든지 행동하는 게 되게 철두철미하신 분이거든요, 이분이. 남한테 책 잡히는 거 싫어하고 내가 남을 책 잡는 것도 싫어해요, 이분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못한 일이 있다면 인정을 하시고 되게 올곧다 해야 되나? 자기만의 그게 있어요. 마음속에 옳고 그름이.
네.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있고, 그리고 이분이 올해에는 운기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치고 올라가지 못했다라는 말씀도 나오시고, 이분은 올해 운기가 터지기보다는 상반기 달에는 그렇게 좀 주춤주춤 하시는 운기가 있어요. 근데 한 중반기에서 하반기 달 이쯤에는 직업적으로 될지 일적으로 될지 사업적으로 될지 그런 쪽에 있어서 움직임이 있다라는 말씀이 나오시고, 이분이 좀 얼굴을 비춰주는 배우라든지 아니면 변호사 혹은 사업가 아니면 나라에 녹을 먹는 분이시라든지 그러는 사주거든요. 근데 이분 스타일이 머리도 명석하시고 말하며 행동이며 이런 게 되게 올곧은 분이시기 때문에 사업을 한다면 더 번성을 하게 되실 것이고, 나라에 녹을 먹는 직업이라면 말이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 구설이 따르기보다는 사람들이 나를 좀 따르게 하는 그런 힘이 올해는 더 강하게 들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은 머리가 되게 좋으셔요. 말씀도 잘하시고 확고하다 해야 되나? 나만의 주장이 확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분은 올해에는 좀 중반기에서 하반기 여름역 이쯤부터 좀 뜨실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상반기는 오히려 좀 안 좋네요, 이분한테는.
네, 이분이 무언가를 계획했다든지 치고 나가실 게 좀 빠그러졌어요, 이분은. 그러시고 이분도 살짝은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적수도 있어요. 적수가 몇 명 있지만은 그 적수한테 그렇게 흔들리실 분은 아니셔요, 이분이. 그러시고 이분이 올해는 구설수가 그렇게 크게는 없지만은 작년, 재작년, 한 2, 3년 전에는 소리가 조금 있었던 분이시거든요. 관재구설이라든지 아니면 나한테 안 좋은 것들 그런 게 조금 치고 나가는 운기셨지만은 어쨌든 올해 갑진년에 용띠시잖아요. 어쨌든 합이 들기 때문에 중반기에서 하반기 이때쯤 치솟아 올릴 것 같아요, 이분은.
이분도 좀 삼재가 끝나야 좀 풀리는 거네요.
네, 근데 이분이 삼재 운기라 할지라도 움직임은 좀 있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움직임이 없진 않습니다, 이분이. 그러시고 사주에 돈복도 그렇게 없으신 분도 아니시고 그냥 예민하고 예리하대요, 성격이. 사람을 보는 눈썰미라든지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이게 좀 심이 박혀있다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이분 최근에 좀 중요한 일에 있어서 좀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났거든요.
네. 네. 네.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일어날 수 있어요, 이분은. 안 일어서진 않습니다. 이분이 추후에 나를 알리게끔 좀 움직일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막 설친다 그러기보다는 중요한 일에서 지금 미끄러졌지만 새롭게 또 올라갈 계획하는 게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총선 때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후보였던 원희룡 씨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때 이재명 대표와 붙었었는데 이제 낙선했습니다.
아, 네. 아,
이재명 대표는 당선되고 원희룡 후보는 낙선이 됐어요.
네. 추후에 이분이 비슷한 종류 쪽으로 움직일 것 같아요, 저.
이분 계속 정치 생활에 있어서는 좀 어떨까요?
정치 계속 할 것 같은데요.
음,
그리고 딱히 누가 나를 건드려도 이게 말빠르진 지진 않아요, 사람이.
음. 그럼 이분 앞으로 좀 대선까지도 갈 수 있을까요?
움직일 것 같은데요. 지금 계약하시는 일이 뭐가 있대요. 지금은 그냥 밑발판? 그걸로 계획했지만 그거는 지금 미끄러졌지만 새롭게 좀 다시 올라가려고 계획하는 게 있어요.
이,
야망도 커요. 욕심도 많고.
음, 이 패배한다고 뭐 포기할 사람은 아니네요.
네. 계획하시는 게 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